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자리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 에스퍼 미 국방장관이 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한미 두 국방부 장관의 상견례 회담이 방금 전까지 있었는데 사실은 선물 보따리보다 고지서 들고 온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위기고요. 부연 설명 듣기 위해서 외교안보 담당하는 김경진 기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어, 외교안보 뭐 난제가 산적해 있는데, 네, 두 국방부 장관이 이제 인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 맞습니다.
네,
뭐 이제 에스퍼 장관이 임명되고 나서 사실은 이제 주변국들, 동맹국도 돌면서 인사차 돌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방문을 했습니다.
네,
지금 산적한 것들을 지금 이슈가 되는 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증액 문제, 이미 트럼프가 또 본인이 기자회견에서 얘기를 했죠.
네,
그다음에 전작권 전환 문제도 지금 논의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중거리 미사일 배치 문제도 지금 지난번 볼턴이 또 한국, 일본 뭐 거론하면서 중거리 미사일 설치 지역으로 이제 꼭 집어서 또 얘기를 했어요.
네,
그 문제도 논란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호르무즈 무역 해협 있잖아요.
네,
그 해협에 우리 군을 파견하는 문제, 이 문제도 함께 거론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어, 어제 방안에서 에스퍼 장관이 의장대 사열을 받던데 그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할까요? 네, 밑그림으로 좀 깔아주시죠. 네, 어, 일단 오늘 어, 구체적인 내용 이야기는 잘 안 나왔죠?
네.
상견례 형식으로 오늘 회담은?
네, 그렇게 갈, 뭐 갈 거라고 처음부터 예상이 좀 됐었고요.
네, 네,
처음에 일단 어, 어, 에스퍼 미 국방장관의 모두 발언에서도 뭐 방위비 분담이니 이런 내용들 전혀 없었고, 그러니까 한미 동맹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기, 뭐 그런 기본적인 언급만 있었고요.
네,
또 강경화 어, 외교부 장관과 그 면담하는 자리에서도 이 방위비 문, 문제는 전혀 언급이 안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우방을 이렇게 돌면서 하는 그 상견례 형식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모두 발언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잠시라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I come here today to reaffirm that our United States Republic of Korea alliance is ironclad. It is the linchpin of peace and security, both on the Korean Peninsula and in Northeast Asia. We also share a vision of a peaceful peninsula and a free and open Indo-Pacific region.
일각에서는 구일구 군사 합의로 한미동맹이 약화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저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강력한 한미동맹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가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미동맹은 한반도 및 동북아의 평화와 안보의 핵심 축이다 이렇게 강조했고요. 그 뭐 저희가 보기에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네. 음, 먼저 이번에 논의할 부분 중에 가장 예민한 방위비 분담금 문제인데, 어, 이 트럼프 대통령의 이야기를 듣고 제가 질문을 하나씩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아시다시피 뭐 마치 이미 다 결정이 된 것처럼 단언하고 있는데, 네, 그 부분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South Korea and I have made a deal. They've agreed to pay a lot more money toward the United States, but I felt all along, I felt for years it was a very unfair one. So they've agreed to pay a lot more, and they will agree to pay a lot more than that. We've got thirty-two thousand soldiers on South Korean soil, and we've been helping them for about eighty-two years, and we get nothing.
린치핀이
We get virtually nothing.
네, 린치.
어, 오늘 어, 에스퍼 장관이 저 안보의 핵심 축이라 그러면서 linchpin이라 그랬어요. 이게 의미 있는 발언이에요?
네, 이게 안보에 있어 굉장히 의미 있는 발언입니다. 이 linchpin이라고 하는 건 수레바퀴의 축을 의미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그만큼 수레바퀴의 축이 없으면 수레가 무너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건데 이게 원래 미일 동맹을 상징하던 표현이었는데 이천십 년도부터 오바마 대통령이 한일 동맹, 한미 동맹을 의미하는 표현으로 바꿔 사용을 했고요.
바퀴가 빠지죠. 네. 네.
그 뒤로 쭉 그렇게 강조를 해오다가 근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에는 이 표현을 잠깐 안 썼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국 홀대론이 나올 정도로 의미가 있는 단어인데 트럼프 대통령도 삼월, 지난 삼월부터 이 단어를 다시 사용하기 시작해서 뉴스가 됐었고요. 그 연장선상에서 어, 한미동맹을 강조하는 표현을 또 이야기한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방위비 분담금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돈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쉽게 말해서 이 주한미군이 지금 한국에 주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비용을 한국과 미국이 반반씩 나눠내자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얼마씩 낼 건지를 이제 한국과 미국이 계속 협상을 하고 있는데요.
항목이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인건비입니다. 지금 주한미군을 위해서 약 이만 팔천 명이 한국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 인건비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삼만 몇 명이라 했는데 그 수치도 <laughs> 네, 그래요.
수치가 잘못됐습니다.
네.
이만 팔천 명이 맞는 숫자고요.
네.
그리고 군사 시설비가 있는데 이건 아무래도 이제 평택기지 이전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하는 비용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군수 지원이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로 구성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그 협상을 할 때 국방부 장관끼리 하는 게 아니라면서요? 외교부 장관끼리 하는 거라면서요? 네.
네, 사인을 지난번 사인 같은 경우는 강경화 외교부 장관하고 어, 주한 미국 대사가 사인을 했고요.
네.
어, 외교부 내에 방위비 협상 티에프라는 조직이 짜, 차려집니다.
네.
이 조직과 미국 국무부가 담판을 벌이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혈맹국끼리 이 저 안보 저 동맹하면서 돈 얼마씩 더 내라. 이거 좀 국방부 장관이 하면 모양새가 그렇잖아요. 그래도 이번에 언급은 할까요? 지금 오늘 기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까? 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네.
오늘 국방부 장관끼리 만났을 때도 방위비 분담금 이야기는 안 했다고 합니다.
네. 안 했다고요?
네, 아무래도 상견례 형식이다 보니까 첫 만남부터 돈 얘기를 하진 않은 것 같고 조만간 이제 티에프가 꾸려질 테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논의를 할 걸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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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잠깐 언급하셨지만 그때 볼튼 보좌관이 백악관 안보보좌관이 우리 저 정의원 안보실장 만났을 때 왜 오십억 달러입니까? 우리 돈으로 육조 원.
네, 육 조.
지금 우리가 일조 원인가 내는데, 네.
네, 여섯 배죠.
그거 요구한다는 말은 청와대는 오늘 부인했더군요. 사실 무근이라고.
사실 무근이다. 구체적으로 숫자 자체를 언급한 적이 없다라는 게 청와대 입장입니다. 이 육조 원이라는 이야기가 왜 계속 나오고 있는 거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국내 정치 이제 유세 현장에 다니면서 한국이 굉장히 잘 산 나라인데 우리가 그 나라를 위해서 육조 원이나 부담을 하고 있다.
네.
이런 발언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 오십억 달러 말씀하신 것처럼 오십억 달러 언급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뭐 근거가 있어서 이야기를 한 건 아니고요.
네.
어, 그 발언을 기초로 해서 그렇다면 미국이 테이블에 육조 원을 들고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온 거고 또 볼턴 보좌관이 얼마 전에 방한했을 때도 우리가 당장 육조 원을 달라고는 안 하겠지만 이 큰 틀에서의 육조 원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점차 늘려나가야겠다 이런 언급을 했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역시 청와대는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니, <laughs> 지금 저희가 일조 원 정도 내고 있는데 미국 측에서 뭐 뒤로 나오는 이야기라지만 이렇게 육조 원 이렇게 이야기 나오니까 참 이것도 사실 일조 원도 많이 오른 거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게 팔 점 이 퍼센트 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향 속도로 보면 상당히 높은 거고요. 작년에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많이 올렸잖아요. 그것도 미국이 압박을 해가지고 그렇게 된 거고, 기간도 사실은 오 년마다 한 번씩 그렇게 갱신을 했었는데 일 년에 한 번씩 하자고 또 압박을 넣었어요.
네.
그것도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일 년마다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매년 더 많은 돈을 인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겠다는 의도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처음 생긴 게 천구백구십일 년도거든요.
네. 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을 체결했는데 그때 천칠십삼억 원이었어요.
네.
그런데 이천십구 년 구 점 칠 배, 약 열 배 늘어서 일조 삼백팔십구억 원을 지금 저희가 내고 있는 건데, 이게 지금 저 전체 주한미군 주둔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우리가 지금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미국이 좀 너무 뭐랄까요, 우리한테 마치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를 위해서만 존재하는 미군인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근데 미군이 우리나라에 주둔하면서 러시아, 중국과의 견제도 하고요.
네. 네.
미국이 이익 실현해서 많은 부분 우리가 또 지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야 되는데 너무 우리만을 위해서 아무 보상도 안 하고 우리가 마치 미군이 모든 걸 대면서 주둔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지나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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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것처럼 저 아시아 대륙, 아시아 저 동북아 끝에, 대륙 끝에 미군이, 특히 중국 앞에 이렇게 미군이 주둔하는 건 미국의 뭐 지정학적으로 미군에게 매우 중요한, 미국에게도 중요한 역할이죠.
네. 그렇죠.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 우리뿐 아니라 어디든지 <laughs> 지금 전 세계에 저렇게 뭐 막 목돈을 내놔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맞아요.
네. 구체적으로 김 기자, 뭐 증액을 해라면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뭐 예를 들어 물가 인상분만큼이라든가. 근데 해마다 뭐 이렇게 크게 올려라고 하니까 그 명분은 뭘까요?
일단은 해마다 뭐 팔 퍼센트 정도 올렸지만 이번에는 뭐 두 배, 세 배, 여섯 배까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네.
그야말로 패러다임이 바뀐 거다라고까지 미국 내에선 보고 있는데 그 원인을 미국 국내 정치에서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뭐 물가 상승률이나 이런 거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방향 때문이라고 봐야 맞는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미집행 방위비만 하더라도 일조 원 이상 쌓아두고 있다는 게 우리 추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더 많이 내라는 거잖아요.
네.
그동안 오바마 대통령이나 트럼-, 그 이전의 대통령들은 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미 동맹이라는 걸 좀 안보 전략적인 차원에서 바라봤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그야말로 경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둔 국가들에 대해서 이제는 더 많이 받아내야겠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받아낼 것이냐. 이 계산서를 미국에서 자체적으로 국무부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토탈 리뷰를 한 거죠.
아, 그래요?
그 리뷰가 얼마 전에 마무리됐다고 하고요.
네.
이제 그걸 네, 이제 그 고지서를 가지고 협상을 시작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한테 얼마를 요구할지 정확하게 나온 건 아니고 그걸 받아봐야지 정확한 규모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제 그 일종의 그 고지서를 들이밀겠군요. 네. 미군은 물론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처럼 뭐 지정학적으로 여기저기 복잡할 때 미군 우리한테도 물론 중요하죠. 네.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방위비 분담금 말고 또 미군에게 지급하는 돈이, 또 미국 정부에 지급하는 돈이 또 있습니까?
상당합니다. 일단 방위비 분담금 말고 일단 주한미군에 있어서 세제 지원 그리고 보조금 지원을 하는 규모가 상당하고요.
네.
그리고 주한미군뿐만 아니라 카투사의 운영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통신선도 다 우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비용들을 다 합치면은 오조 원이 넘는다는 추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어, 에스퍼 미 국방장관 우리나라 찾은 거와 관련해서 방위비 분담금 문제 이야기했고, 그 다음으로 어, 일본과의 지금 우리가 분쟁을 하고 있으면서 어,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라고 하죠. 네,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국회 운영위 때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의 입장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실장님?
과연 민감한 군사정보 교류를 계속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의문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현재까지는 아무것도 결정된 바 없고 검토 중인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십사 일까지가 통보 시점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계속해서 좀 신중하게 검토할 예정입니다.
그런 정부의 자세가
결국 최종적으로는 국익의 관점에서 종합적으로 판단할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부터 지소미아를 파기하지 말라는 그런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습니까?
네, 뭐 미국 입장에서는 한미일이 군사안보적 협력 체제를 지속하는 것에 대한 강한 뭐 희망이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미국 입장에서는 지소미아 파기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라는 시그널이 우리 정부한테 있나 봐요. 그죠? 우리 정부는 이걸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고요. 어떻습니까?
네, 시그널이 굉장히 여러 차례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미국의 스틸웰 차관보가 방한했을 때도 지소미아 반드시 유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볼턴 보좌관 방한했을 때도 이야기를 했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방콕에서 만났을 때도 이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전언에 따르면 폼페이오 장관이 굉장히 심각하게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네.
미국 입장도 굉장히 어, 강경한 편이고, 일본 역시 이와야 다케시 방위상이 한일 갈등과는 별개로 이 지소미아 문제는 이어졌으면 좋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정경두 장관 오늘 회담하면서 그래도 일본의 경제보복 문제는 이야기했나 봅니다.
어, 경제부분 얘기했어요.
네, 기사 보니까. 네.
왜냐하면 이게 한미일 관계, 한미, 한일 관계가 깨지고 이 경제 보복을 하게 되면 그것이 한미일 공, 안보 공백, 안보 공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네.
아, 이 부분을 강력하게 주장했어요.
네, 아, 그렇게 연결된다.
예, 그러면 이제 에스퍼 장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안보에. 네.
미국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문제 푸는데 좀 중재를 해라 이런 의도라고 저는 보여져요.
네.
한미일 삼각 동맹이라고 하는 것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군의 어떤 패권을 유지해주는 하나의 중요한 그 어떤 체인 아니겠습니까?
네.
그 체인이 끊어지게 되면 미국에도 절대로 도움이 안 된다. 이런 부분을 강력하게 어필한 거고 에스퍼 장관에게도 결국 미국이 조금 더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달라는 메시지를 던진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정말 민감한 주제인데 아직까지 공시가 되지는 않고 있는데 중거리 미사일 배치하는 거.
음, 그렇습니다. 예.
네. 이 문제는 언급이 안 돼.
이, 이, 예. 이 문제는 언급은 안 됐어요, 아직.
네.
근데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볼턴 보좌관이 인터뷰를 했는데 씨엔엔과 그 씨엔엔과 인터뷰 내용에 이 내용이 나와요.
네.
그래서 한국, 일본을 거론했고 또 하나 이제 일본과 필리핀, 그다음에 어, 괌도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군데를 거론하긴 했지만 한국과 일본을 꼭 집어서 한국과 일본의 방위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한 걸 보면 우리 쪽에도 압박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미국, 미국 측에 정말 이 한마디를 해주고 싶어요. 이걸 좀 보신다면 지금 이제 한일 관계도 이렇게 어려워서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지금 국제관계 문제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 있잖아요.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중거리 미사일까지 배치하라고 그래 보세요. 이제 러시아, 중국 우리 정말 사면 초과입니다. 좀 미국이 이런 점들도 고려하고 아니면 본인들이 좀 나서서 한일 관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 모멘텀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뭘 해야지.
네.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미사일까지 만약 배치하게 되면요.
네.
중국, 러시아로부터 엄청난 압박을 또 받게 됩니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아시다시피 트럼프 대통령의 선거 캐치프레이즈는 아메리카 퍼스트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어, 이 중거리 미사일 만약에, 만약에 배치하게 된다면 중국과 러시아의 반응 잠깐 볼까요? 네. 아직 수면 위로 떠오르지도 않았는데. 네.
근데 지금 이제 중국과 러시아 같은 경우 지금 사드 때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중국 환구시보에서 지난 오일 날 어, 한 내용을 보면 한국과 일본이 미국의 총알받이가 돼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저기다 중거리 미사일을 하면 잠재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취지의 저런 언급을 한 거고요.
네.
중거리 미사일 배치에 따른 충격이 사드 배치보다 훨씬 클 거라는 건 공격성 무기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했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좀 더 셉니다. 미국의 중거리 미사일을 배치하는 국가는 잠재적 핵공격 목표다.
아유, 듣기만 해도 무섭습니다.
미사일을 배치한 국가를 몇 분 만에 타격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최진봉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한일 관계도 이렇게 삐그덕거리는 상황에서 지금 중국, 러시아까지 중거리 미사일로 만약에 배치 문제로 이 문제가 된다면 우리나라 굉장히 외교적으로 힘든 어, 그 위치에 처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김 기자 어떻게 봅니까?
네.
중거리 미사일 문제.
일단 에스퍼 장관도 취임하고 나서 아시아에 수개월 내에 중거리 미사일을 바-, 배치하면 좋겠다라는 언급을 공식적으로 했기 때문에 오늘 정경두 장관을 만나서 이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일단 오늘은 이 중거리 미사일 이야기는 없었다고 합니다.
네. 네.
하지만 본인이 공언했기 때문에 언급을 한 만큼 앞으로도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이게 우리와 또 중국과의 관계를 이 미국이 모르는 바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공식적으로 요청을 할 가능성이 당장은 크지 않다는 게 내부적인 시각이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어, 우리도 역시 좀 공식적인 요청을 할 때까지는 언급을 좀 자제하는 분위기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으로 그 이란과 미국의 갈등 높아지고 있는 호르무즈 해협에 우리 군 파견하는 문제, 이건 좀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요?
네. 네, 오늘 에스퍼 장관이 와서 정경두 장관한테 이 이야기는 언급했다고 합니다. 이제 뭐 공식 파병 요청을 한 건 아니고요. 좀 호르무즈 항행의 자유를 위해서 한국도 노력을 해달라 이렇게 원론적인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정경두 장관이 아, 그 해협에 우리 유조선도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다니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어떤 다양한 측면을 고려해서 생각을 해보겠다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네.
뭐 국방부는 공식 파병 요청은 아니라고 하지만 아, 앞으로 미국이 요청을 공식적으로 해올 경우는 검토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보도국의 김경진 기자의 설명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최진봉 교수, 백성문 변호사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 보겠습니다.